네, 안녕하세요. 매호동 김쌤입니다. 네, 오늘 어, 소개시켜 드릴 책은요, 바로 Silly Sally입니다. Silly Sally, 엉뚱한 샐리 by Audrey Wood, 글 그림 Audrey Wood. 네, 이 Audrey Wood에 대해서, 작가분에 대해서 알면 이 책 내용을 어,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아주 필요한 부분만 어, 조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드리 우드는 그 집안 내력이 전부 다 이렇게 할아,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모두 어, 예술인입니다. 그래서 사 대째로 어, 오드리 우드까지 사 대째 예술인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바로 남편분은 또 던 우드이지요. 던 우드. 어, 그리고 이 아버지가, 오드리 우드의 아버지가 어릴 적 그 링글링 브라더스라는 서커스단의 벽화를 그리셔서 부수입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커스단을 보고 자랐던 오드리 우드가 그 영향을 받아서 그 우리 스토리를 보면 특이한 설정과 그리고 예기치 못한 결말, 그리고 우스꽝스럽지만 재치와 익살이 넘치는 그런 주인공들을 그려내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 배경을 몰랐을 때는 이 책 내용이 조금 의아해했지만 이런 배경을 알고 나니까 참 이해가 참 잘 되더라고요. Silly Sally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Silly Sally went to town, walking backwards upside down. 엉뚱한 샐리가 마을로 갔습니다. 물구나무를 선 채 뒤로 걸어서요. 뒤로 걸으면서 마을까지 갔다고 하네요. 마을까지 갈 때 혼자 갈까요? 아니면 여러 친구들과 함께 갈까요? 네, 여러 친구들과 함께 가는데 모두 여기 지금 힌트를 모두 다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집 안에 이렇게 다리만 지금 보이는데 가까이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발만 보이죠? 그리고 진흙탕에 누군가가 있고요. 강에도 이렇게 누군가가 있는데 지금 발만 보이네요. 그리고 하얗게 몽글몽글한 어, 부분이 보이는데 누구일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아, 요거까지 자, 만나게 되는 친구들을 이렇게 힌트를 미리 다 주고 있습니다. On the way she met a pig, a silly pig. 가는 길에 셀리는 돼지를 만났습니다. 엉뚱한 돼지를요. They danced a jig. 그들은 춤을 췄습니다. 지그는 왈츠처럼 춤곡 중에 하나인데요. 그들은 함께 춤을 추었습니다.
Silly Sally went to town, dancing backwards upside down. 엉뚱한 샐리가 마을로 갔습니다. 물구나무를 선 채 뒤로 춤을 추면서요. 돼지와 함께 춤을 추면서 뒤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누구를 만나게 될까요? 자, 다음 친구는 자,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네, on the way she met a dog, a silly dog. 가는 길에 개를 만났습니다. 엉뚱한 개를요. They played leapfrog. 그들은 등넘기를 했습니다. 등넘기 놀이라는 것은 앞사람이 등을 이렇게 구부린 채로 있으면 뒷사람이 등을, 앞사람의 등을 짚고 이렇게 껑충 뛰어오르는 그런 놀이인데요. 등넘기 놀이라고 하죠. Silly Sally went to town, leaping backwards upside down. 엉뚱한 샐리가 마을로 갔습니다. 마을에 갔습니다. 물구나무를 선 채 뒤로 등넘기를 하면서요. 그냥 가기도 힘든데 물구나무를 서서 앞으로 가기도 힘든데 뒤로 가고 또 그냥 가기도 힘든데 등넘기까지 이렇게 우리가 뭐 여기서는 백덤블링 하듯이 제주 넘기 하면서 마을까지 가네요. 한편의 서커스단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죠. 네, 다음에는 어떤 친구를 만나게 될까요? 네, 얼굴을 싹 내밀고 있네요. 그리고 우리 이 책은 town, down에서처럼 이렇게 라임이 전부 어, 짜져 있어서 음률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우리 씨디를 불어, 어, 들어보시면 음도 굉장히 재밌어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책인데요. Silly Sally went to town, leaping backwards upside down. 이렇게 해서 음이 굉장히 반복되기 때문에 아이들도 굉장히 잘 따라할 수 있는 음이더라고요. On the way she met a loon, a silly loon. 가는 길에 셀리는 loon을 만났습니다. Loon은 아비새라고 합니다. A silly loon, 엉뚱한 어, 아비새를요. 우리 아비새는 소리를 들어보시면 어, 굉장히 어, 사람 웃음소리처럼 들리는데요. 어, 밤에 들으면 약간 무섭더라고요. 이렇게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웃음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They sang a tune. 그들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자, 여기서도 loon, tune 이렇게 라임을 맞춰 두었네요. Silly Sally went to town, singing backwards upside down. 여기도 town, down. 엉뚱한 셀리가 마을에 갔습니다. 물구나무를 선 채 뒤로 노래를 하면서요. 뒤로 걸으면서 또 뒤로 춤을 추면서 이제는 뒤로 가면서 노래까지 하면서 가고 있네요. 다음에는 어떤 친구를 만나게 될까요? 네.
On the way she met a sheep, a silly sheep. 가는 길에 양을 만났습니다. 아주 엉뚱한 양을요. They fell asleep. 그들은 함께 잠이 들었습니다. 여기도 sheep, sleep 여기에 라임을 맞추어 두었네요. Now, how did Sally get to town? Sleeping backwards upside down. 오, 이제 거꾸로 물구나무를 서고 선 채 뒤로 잠이 들면서 잠자면서 마을로 어떻게 셀리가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마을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잠들어 있는데 도움의 손길을 뻗어야겠는데요. 마지막으로 만날 친구는 바로 누굴까요? 바로 버터컵, 미나리 아제비라는 꽃이네요. 꽃을 사람처럼 이렇게 의인화 시켜 놓았습니다. Along came Neddy Buttercup, walking forwards right side up. 미나리 아제비 네디가 다가왔습니다. Walking forwards right side up. 똑바로 서서 앞으로 걸어서 말이죠. 이제까지는 전부 다 upside down 거꾸로 왔는데 이제 미나리 아제비는 right side up 똑바로 서서 그리고 backwards가 아닌 forwards 앞으로 걸으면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미나리 아제비는 우리 제가 처음에는 제가 잘 몰랐는데 그림을 자꾸 보다 보니까 이 팔다리가 지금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줄기 부분이고 요 부분 바로 꽃잎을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우리 그 인터넷에 그림을 미나리 아제비 쳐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어, 그림이 흡사하게 잘 그렸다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모두가 자고 있는 어, 자, 동물들과 셀리 곁에 미나리 아제비가 찾아왔습니다. He tickled the pig who danced a jig. 그는 지그춤, 춤을 추고 있었던, 춤을 추었던 돼지를 tickle tickle 간지럽혔습니다. He tickled the dog who played leapfrog. 그리고 등넘기를 했던 개도 tickle tickle 간질간질 간지럽혔습니다. 간지럽혀서 잠을 깨웠네요. He tickled the loon who sang a tune. 그리고 노래를 불렀던 아비새도 tickle tickle 간질간질 간지럽혔습니다. He tickled the sheep who fell asleep. 그리고 잠들었던 양도 tickle tickle 간질간질 간지럽혔습니다.
He tickled Sally, who woke right up. 그리고 셀리를 tickle tickle 간질간질 간지럽혔습니다. 그랬더니 셀리가 금세 잠에서 깨었습니다. She tickled Neddy Buttercup. 그리고 셀리는 미나리 아제비 네디도 tickle tickle 간질간질 간지럽혔지요. And that's how Sally got to town. 이렇게 해서 셀리가 마을에 도착했답니다. 자, upside down 물구나무를 선 채 walking backwards 뒤로 걸어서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마을에 도착했네요. 마을 사람들은 서커스단을 구경하듯 모두 나와서 재미있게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Walking backwards upside down. 물구나무를 서서 뒤로 걸어서 말이죠. 자, 뒤로 걸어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좀 전까지 구경하던 마을 사람들도 또 이런 동물들도 같이 upside down 물구나무 서기를 같이 해서 backwards, walking backwards 같이 뒤로 걷고 있네요. 네, 참 재미있는 놀이처럼 마을 사람 모두가 따라하고 있습니다. 자, 책 내용은 the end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재밌으셨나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영상 올리면 바로바로 알림을 받아 보셔서 쉽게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